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청주시 제십 선거구 임동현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외국인 이동 아동 보육권 보장을 위한 보육 및 유아학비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이주노동자, 유학생, 난민, 재외동포 등의 국내 체류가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외국인 가정 아동 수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들에 대한 보육 및 유아 교육 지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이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외국인 주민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준 우리나라 외국인 주민 자녀는 이십육만 사천육백이십육 명으로 이천십팔 년 이십삼만 칠천오백육 명에 비해 약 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고 이 가운데 만 육 세의 미취학 연령이 십일만 칠천사십오 명으로 사십사 점 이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도의 경우 영동과 괴산의 외국인 주민 증가 비율이 이천십팔 년 대비 각각 이십칠 점 사 퍼센트와 이십오 점 오 퍼센트를 나타내며 전국 일, 이 위를 자치하는, 차지하는 등 외국인이 급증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이에 따라 동네 외국인 주민 자녀도 이천십팔 년 팔천구백육십삼 명에서 이천십구 명, 이천십구 년 만 사십칠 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모든 사람이 사회보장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규정하고 있는 사회권 규약과 모든 아동이 사회보장제도의 혜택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어떠한 종류의 차별 없이 협약에 규정된 권리가 존중되고 보장되어야 함을 명시하고 있는 유엔 아동권리협약 가입국입니다. 또한 헌법 제육 조에서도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지며 외국인은 조약과 국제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지위가 보장됨을 명시하고 있어 부모의 국적에 상관없이 국내에 거주하는 모든 아동의 체류권, 교육권, 보호권 등을 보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는 초중고등학교 학생에게는 한국 국적은 물론 외국 국적 학생에게도 학비를 무상 지원하고 있지만 유치원의 유학비 지원은 교육부의 유아학비 지원 지침에 외국 국적 유아를 제대상으로 명시하고 있어 외국인 아동은 지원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 보육료 지원을 전면적으로 확대하는 영유아 보육법 개정에 따라 육 세 미만 취학 전 아동을 양육하는 가정은 소득과 무관하게 어린이집 이용에 대한 보육료 지원과 가정 양육에 대한 양육수당이 지원되고 있지만 외국인 아동은 보건복지부의 보육사업 지침의 보육료나 양육사, 양육수당 지원 다, 대상을 주민등록번호를 부여받은 국민으로 한정하고 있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이는 초등학교 취학 직전 영유아의 보육과 교육 지원 등의 복지 제공에 있어 내국인과 외국인 아동에 대한 명백한 차별로서 사회권 규약과 아동권리협약, 헌법에서 규정한 관련 사항에 대한 명백한 위반 행위이며 부모의 체류 자격과 상관없이 모든 아동의 권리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 국제사회의 시대적 변화에도 역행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경기도에서는 관련 조례를 제정하여 안산을 포함한 시흥, 부천, 포천 지자체와 교육청이 칠 대 삼의 비율로 외국인 가정보육 및 유학비를 지원하고 있고 그 외 지역에서도 지원을 검토하며 지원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전라북도 교육청도 지난 유월 누리과정 교육비 지원에 외국인 가정유아 전체의 누리과정 교육비를 전액 지원한다고 밝혔고, 서울시 교육청도 유아 누리과정 학비 지원을 정부에 건의하며 외국인 유학비 지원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며 추진하고 있습니다. 충북도 내 외국인 유학비 지원 대상은 영유아 보육료는 삼백이십삼 명 이십육억 사천육백만 원, 가정양육수당 백삼십칠 명 이억 삼천삼백만 원, 누리과정 교육비 지원 대상은 백오십구 명 십사억 구백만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이수용 지사님, 김병호 교육감님, 이제 지자체가 앞장서야 나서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지방의 세계화가 진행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앞서 언급한 충북의 외국인 주민 증가 비율과 외국인 가정자녀 증가 추세에 비추어 볼 때 우리 충북도 외국인 가정 영유아 교육 및 복지 지원에 대한 선제적 대응 방안 마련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수용 지사님과 김병호 교육감께 다음과 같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보건복지부와 교육부가 적극적으로 협의하고 건의하여 영유아 보육법과 육아, 유아교육법 및 같은 법 시행령, 그리고 유아학비 지원 지침 및 보육사 사업 지침 등 관련 법률과 지침에서 보육 및 유학비 지원 대상에 외국인 아동을 포함하는 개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촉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충청북도와 도교육청 차원에서 국내 외국인 아동의 보육 및 유아교육비가 지원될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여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관련 조례 재개정을 통하여 외국인 가정 아동